국민을 기만하는 그 정부는 무지한 집단입니까? 아니면 국민을 속이는 허구 집단입니까? 청년 실업
네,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은 민심의 변화를 보고 있습니다. 네, 이 지금 보신 것 앞에 종로 방향 쪽으로 지금 세종대로 방향 쪽으로 행진대로 우턴을 하고 있는데, 여기 지금 보시면
새내기 직장인 중
종각 1번 출구 앞에 이렇게 많은 시민들이
빛과 함께 시작한다고 합니다.
지금 행진대열을 관심 깊게 지켜보며 박수도 쳐주고 또 응원도 하고 있습니다.
복지 포퓰리즘이 불바다를 이루고 있습니다.
네, 손도 흔들어주고 있고요.
재원은 모두
불과 몇 개월 전만 하더라도 이런 현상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.
고스란히 돌아갑니다. 젊은이 여러분, 서울시가 처음 시작했던 청년수당 배급을 고용노동부가 사실상 전국에 확대했습니다. 굳이 않고 오래 놀수록 얹어준다는 수당입니다. 갓 졸업했거나 취업 프로그램
네, 자, 여기 이제 세종대로에서 광화문 사거리 앞에 가는 동안은 주로 민심들을 주로 체크를 하겠습니다.
이재명이 갖고 노는 경기도는 24살 된 젊은이에겐 묻지도 보지도 않고 100만 원씩을 청년
네. 자, 지나가는 시민들도 모두
아직은 이 나라를 내 나라라고 생각하시는 국민 여러분, 국민의 혈세를
태극기 행렬을 흥미진진하게 지켜보고 있습니다.
문제지만
개중에는 박수치고 손을 흔들고,
공돈을 노숙자들로 만드는 것은
네, 지금 마음으로 다 동참을 하는 거죠.
아니면 꿈꿀 수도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? 직장 대신 현금 주는 일자리 정권이 정녕 여러분의 나라입니까, 여러분?
네, 사진도 찍고, 네, 박수도 치고,
자랑스럽고 부강했던 대한민국이 맞습니까, 여러분? 일 안 하고 오래 노는 젊은이만 주는 청년수당 살포에 청년은 나태 황폐해지고 재원 조달은 깜깜이다. 나라 재정 거덜나면 빗자.
네, 시민들의 표정입니다. 지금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습니다.
믿지 못합니다. 나라는 뒷전이야. 도둑질만 하는 이 썩은 빠진 년.
네, 경찰 버스 사이에서도 손을 흔들고 응원하고 있습니다. 뭐 이제 50, 60, 70 세대들은 다 돌아선 것 같고요. 이제 20 세대도 돌아섰고 30, 40만 지금 문재인 쪽에 좀 지지 세력으로 남아 있는데 모두 다 돌아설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먹고 사는 문제는 장사가 없습니다. 지새끼 밥 굶고 있는데 그래도 대깨문 할 수 있겠습니까? 네, 이제 광화문 사거리 앞에 다 왔습니다. 네, 광화문 입구에 시민들 관심 있게 행진대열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, 민심은 이미 문재인을 버렸습니다. 이 주사파 찬탈 정권을 버렸습니다. 네, 더 이상 이대로 놔둬서는 안 된다는 공감대가 확산되고 있습니다. 지난 시민들 전부 다 태극기 행렬을 향해서 손을 흔들어주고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.
이미 문재인을 버렸습니다. 소수의 대깨문만 남아서 지금 몸부림을 치고 있지만 모든 민심은 다 돌아섰습니다. 네, 오늘 행진과 민심을 살펴보는 것까지 모두 네, 전 과정에 대한 스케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주변이 많이 소란한데요. 네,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네, 동화광장 앞으로 도착했습니다. 오늘 방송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